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12월 31일 월요일 아침입니다. 12월 올해의 마지막 날인데요.
네.
오늘도 아주경제 정치경제부 김태균 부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.
네, 오늘도 나왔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 되게 근데 개인적으로 뜻깊어요.
그렇습니까?
네, 올해를 마무리하면서 처음 이렇게 시작이자 마지막을 부장님과 함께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입니다.
아유, 아유, 제가 더 영광입니다.
네, 오늘 마지막, 올해의 마지막 이슈 톱 기사 어떤 기사인가요?
예. 음, 미국과 중국 간의 이제 실무 협상이 1월 2차 주부터 베이징에서 시작된다는 소식입니다.
네.
특히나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중국에 많이 요구를 하는 것이 첫 번째 내세우는 것이 그 대중국 무역 적자를 해소해야 된다. 이걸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을 내놔라 라는 건데 표면적으로는 그렇죠. 근데 깊이 들어가면 중국의 그 부상을, 그 성장을 어떻게 보면 막기 위한, 그러니까 막기 위한 조치인데 특히나 이제 최첨단 기술 분야에 있어서 중국이 굉장히 그 굴기라고 하면서 제조업 2030 굴기라고 하면서 과거의 단순 생산 공장에서 이제는 첨단 제품들, 첨단 기술들을 우리가 전 세계로 치고 나가서 2030년 되면 전 세계 1위국이 되겠다라는 이런 야심찬 목표를 발표한 바가 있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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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미국으로서는 더 이상 안 된다. 이대로서는 안 된다.
그쵸.
라는 것인데 중요한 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로 이해관계가 맞기가 쉽지 않을 것 같고요. 서로 간에 양보할 수 있는 부분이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미국은 그 1944년인가요? 브레튼 우즈 체제를 확립을 하면서 달러를 그 기축통화로 만들었단 말이죠.
네.
근데 이 달러를 기축통화로 만드는 데 있어서 그걸 유지하고 끌어오는데 예를 들어서 방해를 한다거나 누군가 여기에 그 뭐 자기도 한번 끼워줘라고 대든다거나 하면 철저하게 막았어요.
음.
비근한 예가 예를 들어서 이제 일본 같은 경우가 될 수 있거든요.
네.
옛날에 엔화가 굉장히 좀 이렇게 그 가치가 높아지면서 뭐 전 세계 부동산, 미국의 부동산 많이 실다가 그냥 프라자 합의로 그냥 한 방에 어떻게 보면 좀 정리가 된 적이 있었고 최근에도 그런 일들이 많죠.
네, 네, 네.
그 이란, 이라크만 봐도 좀 비슷한 게 있는데 옛날에 그 이라크 조지 부시 대통령 때 이라크를 침공했는데 그 뭐 거기에 뭐 그 대량 살생무기가 있다는데 실제 살생무기는 없었거든요.
네. 네, 네.
근데 뭐냐면 당시에 이라크가 그 당시에는 이제 미국이 달러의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석유를 무조건 달러로만 살 수 있게 했어요. 어느 나라든.
어.
근데 이라크에 그때 누구였나요? 후세인이 뭔 소리냐? 왜 달러로만 사야 되냐? 안 된다! 라고 한번 대들었다가 바로 그냥 한 방에 갔죠. 그 등소평이 시진핑 지금 주석한테 그런 얘기를 해서 도광양회라고 유언으로 남겼죠. 죽어가면서까지 아직은 미국에 대들 때가 아니다. 그러니까 보이지 않게 드러내지 말고 움직여라. 라는 게 이게 사실 그 등소평 때부터의 그 대미 전략이었어요. 시진핑 이걸 박차고 나왔죠. 그러면서 뭐 1대1로 뭐 무슨 굴기 하면서 뭐 몇 년도에는 미국을 따라잡겠다, 앞서가겠다.
네.
이걸 보니까 이제 미국도 상당히 괘씸하기도 하고, 더구나 이제 기축통화를 뭐 위안화로 하니 뭐 막 이런 얘기도 막 하고 하니까 이제 괘씸해진 거죠.
가만히 있을 수 없죠. 예. 네네네.
그래서 이런 저변에 이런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게 과연 이렇게 쉽게 패권, 어떻게 보면 그 달러 패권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쉽지 않을 것 같아요.
한 말씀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마지막 날이고 하니까.
네. 네. 그 시청자 여러분 올 한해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. 그 다음에 그렇죠.
네, 저희가 시작한 지도 몇 달 됐어요. 10월부터 시작을 했거든요.
예, 이제 새롭게 이제 황금 대지혜가 열리는데요. 황금 대지혜는 모두 모두 평안하고 건강하고 즐거운 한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좋은 말씀.
감사합니다.
네, 저희는 신년에 다시 새롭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